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아, 제가 오늘 준비한 모델은 이천이십이 년식 cvo 스트리트 글라이드 모델이고요. 컬러는 올해 새로 나온 Blue Steel이라는 컬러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막연하게 역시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는 실물로 봤을 때 아, 정말 멋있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그 이유는 이번에 적용된 크롬 컬러가 어, 뭐라고 아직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뭔가 어두운 느낌의 블랙 느낌도 나면서 또 광이 엄청 잘 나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제, 어, 크롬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올해 가격이 좀 많이 올랐죠. 오른 만큼 적용된 것들이 조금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아, 시트의 겉면이 이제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전체 이제 블랙 가죽 느낌으로 되어 있었는데 올해는 시트의 겉면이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아, 조금 더 밀착감, 아, 승차, 하차감이 조금 더 향상됐다는 걸 느낄 수 있고요. 뭐 그 외 부분에서는 실제 이 컬러 느낌을 아, 실내에서 보기엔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막상 자연 햇빛에서 보게 된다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겠죠. 예, 옆면에서 봤을 때도 이 크롬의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어떤 기존의 바이크에서는 절대 이 느낌을 따라할 수가 없겠죠. 이천이십이 년식 CVO 스트리트 글라이드 모델의 가격은 육천육백만 원이고요. 아, 현재 이 컬러는 구입을 하신다고 하면 오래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바로 출고가 가능하니까 아, 이 모델의 실물을 꼭 보고 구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할리데이비슨 구입할 때는 꼭 김태영 주임을 찾아주세요.